서울의 서늘한 바람이 골목의 콘크리트를 훑던 이천이십사 년 구월 십오일 밤, MBN 무명전설 녹화장 바깥 공기는 시작도 전에 이미 설명하기 어려운 긴장으로 포개져 있었다. 무전기의 짧은 신호음이 더 자주, 더 높게 울렸고 대기실 벽시계의 초침은 평소보다 성급하게 시간을 밀어붙이는 듯했다. 십구 시 삼십팔 분, 조명이 한번 꺼졌다가 다시 켜지는 찰나, 객석 곳곳에 흩어져 있던 휴대폰 주도기가 파도처럼 떠올랐다. 그리고 보랏빛 슈트를 걸친 한 남자가 중앙에 섰다. 첫 호흡이 길게 들이켜지는 소리가 마이크를 타고 번졌고 노래가 두 음절도 지나가기 전에 스튜디오의 공기는 새벽 서리처럼 응축되었다. 심장은 번개를 맞은 듯 일제히 박동을 높였다. 그 삼 분 이십칠 초는 경연의 분량이 아니라 하나의 서사가 태어나는 길이었다. 이름은 강문경, 곡은 옛날 애인. 우리는 익숙한 감상에 젖은 게 아니라 첫사랑의 설렘과 이별의 씁쓸함을 동시에 불러내는 기억의 방으로 끌려 들어갔다. 일 년이 흘렀다. 열풍은 금세 식는다고들 말한다. 그러나 이 경우엔 예외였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그의 유튜브 누적 조회수는 일억 일천만을 넘어섰다. 숫자만으론 체감이 어려울 수 있다. 대신 댓글을 읽어보라. 퇴근길이면 저절로 눌러요. 보라 슈트 때문에 오늘도 지갑이 흔들렸다는 농담에서 이 무대가 우울의 벽을 넘게 했다. 부모님과의 기나긴 귀성길이 이 노래 덕분에 짧았다는 고백까지 반복 재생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생활이 되는 흔적이 켜켜이 쌓였다. 그래서 질문이 생긴다. 왜 하필 강문경인가? 왜 하필 옛날 애인인가? 그리고 어떻게 두 방송사의 시청률 그래프를 동시에 끌어올렸는가? 첫 번째 열쇠는 소리의 설계다. 다수의 경연곡이 초반부터 고음을 갈아넣으며 나 이런 사람을 외칠 때 옛날 애인은 의도적으로 낮고 여유롭게 시작한다. 호흡의 미세한 거칠기, 중음의 질감, 후렴 직전까지 감정을 눌러두었다가 한 번에 터뜨리는 타이밍. 이 대비가 만든 긴장 지연 해소의 곡선은 귀가 아니라 신경계를 먼저 설득한다. 과시의 고음이 아니라 타이밍의 정확도로 승부하는 방식. 그래서 소리는 과장되지 않고 감정은 더 크게 번졌다. 삼 분 내내 반복되는 미세한 기대 보류 해방의 패턴은 관객의 심리적 리듬과 겹쳐졌고 박수는 정확한 지점에서 터졌다. 두 번째는 시각의 문장이다.
왜 굳이 보라였을까? 보라는 과거와 현재, 현실과 환상의 경계가 흐릿해지는 지점의 색이다. 육십 년대 모던보이를 연상시키는 웨이브 헤어, 이천이십 년대에 딱 떨어지는 tailored 슈트, 전통적인 선과 케이팝의 절도가 동일한 프레임에 담겼다. 관객은 전통 트로트의 향수와 최신 무대 미학을 동시에 체험했다. 그 한 벌의 색채가 두 세대의 시청 습관을 연결하는 다리가 된 셈이다. 방송 직후 이십 대의 열성 팬층이 눈에 띄게 두꺼워진 이유를 복잡하게 설명할 필요가 없다. 장르의 이미지를 바꾸면 시장의 구성이 바뀐다. 무대는 음악을 옷처럼 입히는 곳이고 옷은 결국 서사를 입힌다. 세 번째는 이야기의 축적이다. 데뷔 직후 몇 년, 그는 하루 열 명 앞에서 노래하는 라이브 카페를 전전했다. 조명이 아닌 형광등 아래서 박수 대신 숟가락 소리와 경쟁하던 시간. 이 조용한 시간을 제작진은 다큐멘터리적 편집으로 끌어올렸다. 화려한 클로즈업 대신 긴 롱테이크. 영웅 만들기가 아니라 버티기 기록. 시청자는 화려한 오늘의 결과보다 조용했던 어제의 과정을 먼저 확인했다. 저 사람, 나와 같은 공기를 마시며 견뎌왔구나. 동질감은 팬덤의 밑바닥을 단단히 했다. 그래서 그는 좋아하는 사람에서 함께 걷는 사람으로 바뀌었다. 네 번째는 경쟁의 역설이다. 이천이십사 년 티비조선과 엠비엔이 동시에 트로트 오디션을 가동하며 골든타임을 선점하려 했다. 강문경은 그저 잘 탄 열차의 승객이 아니었다. 그의 존재가 두 방송사의 전략을 바꾸게 만들었다. 한쪽은 레전드 심사위원을 보강했고 다른 한쪽은 공식 채널의 추천 구조를 강문경 월드로 재편했다. 그 결과는 단순했다. 스포트라이트가 양쪽에서 동시에 쏟아질수록 수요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었다. 플랫폼은 신호를 감지했다. 옛날 애인의 시청 지속 시간이 평균치를 훌쩍 넘기자 추천 알고리즘은 벽을 걷어냈다. 하룻밤 새 수백만 뷰가 붙고 수만 개의 댓글이 달렸다. 엠지는 심야 눈물 인증을 해시태그로 묶어 쇼츠를 만들었고 오십 대는 커뮤니티에서 가사 해석을 릴레이로 이어갔다. 서로 다른 방식으로 소비했지만 같은 정서로 연결되었다. 이 모든 변수가 한 점으로 모인 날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이다. 두 방송사가 합동으로 기획한 트롯 슈퍼쇼의 스페셜 무대에 강문경이 선다는 소식이 돌았고 본방은 동시간대 압도적인 시청률로 반응했다. 광고 단가 역시 이전에 본 적 없는 수준으로 뛰었다. 누군가는 상업성의 승리라 했지만 사실은 감정 설계의 승리였다. 상업은 감정에 기생하지 않는다. 설득력 있는 감정이 있을 때만 상업은 체계를 갖는다.
유월, 그는 대중문화 관련 시상식에서 상을 거머쥐며 잘 팔리는 감정과 잘 만든 감정이 동시에 가능하다는 사실을 증명했다. 흥미로운 대목은 또 있다. 대개 트로트의 대중적 확장은 히트 이후 이에서 삼 년 차에 온다. 그런데 옛날 애인은 발매 일 년이 지나도록 패러디 광고와 각종 branded 콘텐츠로 재발견됐다. 이유는 간단하다. 후렴의 폭발 대신 도입부에서 이미 브랜드형 선율을 완성해놓은 곡이었다. 스킵 전쟁이 일상인 시대에는 첫 소절이 곧 생존이다. 이 곡은 그 규칙을 정확히 겨눴다. 귀가 익숙해지기 전에 마음이 먼저 기억하는 도입. 그래서 노래는 광고를 흡수했고 광고는 노래의 지붕을 높였다. 다음 장면은 기준의 언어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그가 무명전설 다음 시즌의 심사위원으로 합류한다는 공지가 뜨자 지원자는 전년 대비 몇 배로 늘었다. 세 살 꿈나무부터 칠십 대의 노련한 싱어까지 지원서의 스펙트럼은 넓고도 다채로웠다. 이유는 명료하다. 그는 인터뷰마다 같은 문장을 반복했다. 기교보다 마음이 먼저 들어와야 합니다. 이 짧은 문장이 오래된 오디션 문법을 교체했다. 심사가 아니라 번역의 시대. 출연자는 감정의 원문을 들고 나오고 심사위원은 그 원문이 얼마나 명료하게 전달되었는지 묻는다. 그래서 이번 판은 화려함으로 가리지 않고 과잉으로 덮지 않는다. 더 정확해지고 더 사람다워진다. 산업의 관점에서 보면 지금 일어나는 변화는 한 번의 히트곡이나 한 차례의 우승으로 설명되지 않는다. 중장년 중심의 대중문화가 디지털의 언어로 자신을 재기록하는 방법을 보여주는 케이스다. 첫째, 음악은 음표 이전의 구조다. 시작 지연 해소의 감정 문법을 무대 디자인, 조명, 편집, 리액션 카메라까지 확장해 하나의 리듬으로 묶는다. 둘째, 팬덤은 숫자가 아니라 행동이다. 커버, 해석, 밈, 모임 생활형 참여가 누적될 때 콘텐츠는 플랫폼 밖으로 나간다. 셋째, 방송은 본방이 아니라 생태계다. 본편, 클립, 쇼츠, 라디오, 공연, 굿즈가 하나의 체인으로 묶이면 관심은 트래픽을 넘어 습관이 된다. 강문경의 최근 일 년은 이 세 가지를 정교하게 입증했다. 옛날 애인이라는 제목이 만들어낸 감정 소비가 과하진 않았나? 그러나 이건 소비가 아니라 해석의 확장에 가깝다. 누군가는 첫사랑으로, 누군가는 오래된 약속의 복귀로, 누군가는 지금의 관계에 대한 다짐으로 노래를 받아 적는다. 하나의 곡을 각자의 언어로 번역할 수 있을 때 대중성은 깊어진다.
무대는 그 번역의 문을 열어두었다. 관객은 그 문을 통과해 자기 이야기를 찾아냈다. 그래서 오래 간다. 기술적인 요소도 간과할 수 없다. 라이브 중심의 사운드 디자인, 과한 리버브를 덜어 표정의 정보를 살리는 조명, 반주와 보컬의 균형을 현장 기준으로 되돌리는 믹싱. 라이브 같은 녹음이 아니라 녹음 같은 라이브를 고집하면 감정은 쉽게 새어나간다. 심사 포맷의 핵심이 표정의 변화에 있다면 기술은 표정을 가리지 않는 방식으로 따라와야 한다. 이 일 밀리초의 차이가 감정의 진위를 가른다. 좋은 기술은 감정을 도와주고 나쁜 기술은 감정을 방해한다. 간단하지만 잊기 쉬운 원칙이다. 브랜드와의 협업 또한 문맥이 우선이다. 노출의 양이 아니라 위치와 타이밍. 무대의 고점에 끼어들면 반감이 커진다. 감정이 내려앉는 인터뷰의 십 초, 혹은 리허설 백스테이지의 한 컷, 이 짧은 틈에 자연스럽게 스며든 로고는 프로그램과 시청자 모두에게 신뢰를 남긴다. 상업은 감정에 앉히면 오래가고 감정 위에 올리면 빨리 미끄러진다. 데뷔 이후 육 년, 강문경은 형광등 아래에서 숟가락 소리와 경쟁하는 작은 무대에서 하루 열 명을 위해 노래하던 시간을 통과했다. 제작진은 그 침묵의 시간을 억지 눈물로 포장하지 않았다. 오래된 휴대폰 화면비에 가까운 영상비, 흔들리는 handheld, 길게 눌러 담은 롱테이크로 버틴다는 행위를 있는 그대로 보여줬다. 시청자들은 그 길이를 고스란히 체감했다. 저 사람, 나와 같은 숨을 쉬며 견뎠구나. 이 동질감이 감정 투자를 촉발했고 그 투자는 팬덤의 기반이 되었다. 시즌이 끝나기도 전 팬카페 가입창에 붙는 알림이 숨가쁘게 늘어났고 지역 라디오와 케이블 편성표에는 강문경 특집이 작은 물결처럼 퍼졌다. 한 사람의 서사가 플랫폼 밖의 시간표를 바꾸기 시작한 순간이었다. 흥미로운 것은 경쟁이 불붙을수록 이 서사가 더 멀리 갔다는 점이다. 이천이십사 년 티비조선과 엠비엔은 동시에 트로트 오디션을 론칭하며 장대 산맥을 선언했다. 보통 이런 경쟁은 시청자를 양분한다. 그러나 이번엔 달랐다. 한쪽은 레전드 심사위원 라인업을 보강했고 다른 한쪽은 공식 채널의 메인 구성을 강문경 월드로 재배치했다. 의도는 서로 달랐지만 결과는 같다. 스포트라이트가 양쪽에서 동시에 쏟아지자 수요가 기하급수로 증폭됐다. 플랫폼은 이 신호를 놓치지 않는다.
옛날 애인의 첫 삼십 초 시청 지속률이 기준선을 크게 상회하고 완주율과 저장 비율까지 동반 상승하자 알고리즘은 추천의 댐을 풀었다. 그날 밤 조회수 카운터는 분 단위로 뛰었고 댓글창에는 불과 몇 시간 만에 수만 개의 사연이 쌓였다. 이십 대는 쇼츠로 심야 눈물 딘증을 찍어 올렸고 오십 대는 커뮤니티의 가사 해석을 릴레이로 연재했다. 세대가 다른 방식으로 소비했지만 정서는 같은 방향으로 모였다. 알고리즘이 키운 것은 클릭이 아니라 공명이었다. 이 축적이 하나의 장면으로 응축된 날이 이천이십오 년 삼월이다. 양사가 합동으로 내놓은 트롯 슈퍼쇼의 스페셜 무대에 그가 선다는 소식이 뜨자 본방 시청률은 동시간대 곡선을 단숨에 꺾어 올렸다. 광고 단가는 삼십 초의 억대 숫자 앞자리를 새로 썼고 음악 예능의 가격표가 다시 쓰였다. 누군가는 이를 상업성의 승리라 부르겠지만 더 정확히 말하면 감정 설계의 승리다. 상업은 진심 위에서만 오래 선다. 진심은 구조를 만들고 구조는 데이터를 움직인다. 그래서 유월, 그는 대중문화 관련 시상식에서 트로피를 들었고 잘 팔리는 감정과 잘 만든 감정이 함께 가능하다는 사실을 증명했다. 보통 트로트의 정점은 히트를 터뜨린 뒤 이에서 삼 년 차에 온다. 그런데 옛날 애인은 일 년이 지난 시점에도 각종 패러디 광고와 branded 콘텐츠로 재발견됐다. 이유는 명확하다. 이 곡은 후렴의 폭발이 아니라 도입부에서 이미 브랜드형 선율을 완성했다. 스킵 전쟁이 일상인 시대, 첫 소절이 곧 생존이다. 귀가 멜로디를 기억하기 전에 마음이 문장을 기억한다. 첫 소절이 시작되자마자 장면이 떠오른다. 이 한 문장으로 설명 가능한 곡은 광고를 흡수하고 광고는 곡의 지붕을 더 높인다. 덕분에 노래는 차트 바깥에서도 숨을 쉬었다. 그리고 또 하나, 심사위원 강문경이라는 이막이 열리며 판의 성격이 달라졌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무명전설 다음 시즌 심사진 합류 공지가 올라오자 지원서는 전년 대비 네 배 가까이 늘어났다. 숫자만 늘어난 게 아니다. 세 살 꿈나무부터 칠십 대 베테랑까지 지원 스펙트럼이 동시에 넓어졌다. 이유는 간단하다. 그는 인터뷰마다 같은 원칙을 반복했다. 기교 이전에 마음이 먼저 들어와야 합니다. 이 짧은 문장이 오래된 오디션 문법을 교체하는 데 충분했다. 그전의 문법이 기술의 우위를 증명하는 무대였다면 이제의 문법은 정확한 감정을 전달하는 무대다. 출연자는 감정의 원문을 들고 나오고 심사위원은 그 원문이 얼마나 손실 없이 전달됐는지 묻는다. 오디션이 심사에서 번역으로 이동했기 때문에 장식은 줄고 이야기의 밀도는 커졌다. 피로감 대신 설렘이 돌아오는 이유다. 이 현상은 한 곡의 대성공이나 한 번의 우승으로 환원되지 않는다.
중장년 중심의 대중문화가 디지털 시장에서 어떻게 생존하고 재탄생하는지를 보여주는 incubating 모델이다. 첫째, 음악은 음표보다 구조다. 시작, 지연, 해소라는 기본 감정 문법을 무대 디자인, 조명, 편집, 리액션 카메라까지 이어 하나의 리듬으로 묶는다. 둘째, 팬덤은 숫자보다 행동이다. 좋아요와 구독을 넘어 커버, 해석, 밈, 오프라인 모임으로 연결되는 생활형 참여가 누적될 때 콘텐츠는 플랫폼 바깥으로도 흘러간다. 셋째, 방송은 본방이 아니라 생태계다. 본편, 클립, 쇼츠, 라디오, 콘서트 굿즈가 순환하는 체인을 만들면 관심은 트래픽을 지나 습관이 된다. 이 세 줄의 운영 원리를 지난 일 년 동안 가장 또렷하게 증명해 보인 사람이 강문경이다. 산업의 내부로 시선을 돌리면 기술, 사람, 타이밍이 어떻게 같은 문장으로 맞물렸는지가 보인다. 기술은 알고리즘의 관문을 열었다. 시청 지속시간, 완주율, 저장 공유 비율이 임계치를 넘자 추천 라우팅이 전방위로 확장됐다. 사람은 참여의 문법을 정교화했다. 인증, 후기, 해석, 밈, 오프라인 모임으로 이어지는 참여 동선이 스스로 만들어졌다. 타이밍은 경쟁의 파도를 탔다. 두 방송사가 다른 이유로 같은 인물을 동시에 비출 때 대중은 이름이 아니라 이야기로 선택한다. 이야기가 설득하면 이름은 자연스럽게 커진다. 이 순서가 뒤섞이면 열풍은 짧고 이 순서가 지켜지면 파도는 길다. 물론 냉정한 질문도 필요하다. 옛날 애인이라는 제목이 끌어낸 감정 소비가 과도하지는 않았나. 그러나 반복해서 확인된 건 소비가 아니라 해석의 확장이다. 어떤 이는 첫사랑의 흔들림으로, 또 다른 이는 오래된 약속의 복귀로, 누군가는 현재의 관계에 대한 다짐으로 이 노래를 받아 적는다. 한 곡이 각자의 언어로 번역될 수 있을 때 대중성은 넓어질 뿐 아니라 깊어진다. 무대는 그 번역의 문을 활짝 열었고 관객은 그 문을 지나 각자의 이야기를 발견했다. 그래서 오래 남는다. 현장 기술의 중요성도 여기서 분명해진다. 생방이든 사전 녹화든 사운드는 보컬 전면, 반주 지지, 리버브 최소로 돌아가야 한다. 라이브 같은 녹음이 아니라 녹음 같은 라이브를 고집하면 감정은 금세 새어나간다. 조명은 콘셉트에 맞대 과도한 색보정을 피해야 표정의 정보가 산다. 스페셜 마스터가 표정으로도 평가하는 포맷이라면 표정을 가장 정확하게 전달하는 기술이 곧 공정성이다. 일 밀리초의 어택, 반박의 템포, 하이라이트에서의 카메라 고정, 이 작은 디테일이 진심과 과잉을 가르는 칼날이 된다.
브랜드와의 협업은 노출량이 아니라 문맥이 승패를 가른다. 무대의 정점에 끼어들면 반감이 커진다. 감정이 내려앉는 인터뷰 십 초, 혹은 백스테이지의 짧은 숨 고르기. 이 틈에 자연스럽게 스며든 로고와 메시지는 프로그램과 시청자 모두에게 신뢰를 남긴다. 상업을 감정 위에 올리면 미끄러지고 감정에 앉히면 오래간다. 이번 프로젝트가 남긴 교훈은 단순하지만 강력하다. 심사위원 강문경의 언어가 시즌 중반 이후 더 구체화될수록 출연자들의 무대는 높이보다 호흡, 세기보다 정화, 많이보다 맞게로 수렴한다. 오디션은 피로 대신 기대를, 과잉 대신 정밀을 택한다. 팬들은 본방을 지키고 다음날 출근길에 하이라이트를 다시 보고 주말엔 오에스티를 플레이리스트에 추가한다. 방송은 편성표가 아니라 생활의 리듬으로 스며든다. 이 흐름이 일정하게 유지되면 이천이십육 년의 트로트는 장르의 업데이트가 아니라 문법의 갱신을 맞는다. 트로트는 다시 현재형이 되고 현재형은 다시 산업의 표준이 된다. 국경 밖으로의 확장도 멀지 않다. 플랫폼은 언어보다 감정에 빠르게 반응한다. 자막의 정확도, 하이라이트 번역의 속도, 현지 커뮤니티와의 연동이 잘 맞아떨어지면 트로트는 한국의 향토 장르에서 보편 감정의 음악으로 포지션이 바뀐다. 이때 필요한 것은 과장된 K컬처 포장지가 아니라 통용되는 감정의 언어다. 노래는 결국 사람 이야기다. 이 간단한 문장을 세 개의 타임라인에 일관되게 올리는 작업. 그 첫 실험을 강문경이라는 이름이 이미 시작했다. 객석의 숨이 첫 소절에서 잠깐 멈추고 마지막 박수가 끝난 뒤 집안의 조명이 천천히 돌아오면 이미 어떤 변화는 진행 중이다. 남은 일은 우리의 몫이다. 스크롤을 내리고 재생 버튼을 누르고 가끔은 떨리는 심장을 댓글 한 줄로 남기는 일. 작고 반복적인 행동이 다음 일 년의 물살을 만든다. 그 물살의 첫 물방울이 다시 보랏빛일지 전혀 다른 색일지는 아무도 모른다. 다만 확실한 건 이것뿐이다. 조명이 오르고 호흡이 정리되고 첫 가사가 흘러나올 때 우리는 또 같은 생각을 하게 될 것이다. 아, 이번에도 시작됐다. 시작을 알아보는 사람에게 다음 장면은 늘 좀 더 크게 보인다. 트로트는 과거형이 아니라 현재 진행형이고 현재 진행형을 가능하게 만든 건 한 남자의 한 곡이 아니라 그 곡을 둘러싼 수많은 사람의 시간과 선택이었다. 강문경은 그 가운데에서 진심이라는 단어를 기준으로 판을 넓혔다. 무대는 과장을 덜고 정확도를 얻었고 방송은 속도를 낮추는 대신 신뢰를 얻었다. 그리고 우리에겐 다시 재생할 이유가 생겼다. 어느 가을밤의 골목처럼 선선한 공기 속에서 작은 화면이 은은히 켜지고 도입부가 흐른다. 당신은 다시 알아차릴 것이다.
음악이 삶을 조금 움직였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 작은 움직임이 내일의 큰 파도를 부른다는 사실을.